자, 고대 도시로 오세요. 우체통. 띠리린 띠리린 띠리리리린. 아, 근데 이거 너무 초보게 생겼는데? 야! 너 뭐야 너는! 아이씨. 좋됐다. 와! <laughs> 살려줘! 아우! 아니 얘가 여기 잘 길 막았어. 뭐야 이거? 야, 벌써 하나 남았어. 뭔데 이건 씨발. 집어쳐. 전망게임 진짜. <laughs> 전망게임이야 진짜 이거. 전망게임. 아, 개어이없어 진짜. 이거 솔직히 망게임 맞지. 아, 오메 오메 오메.
다 죽여버리겠어. 다 죽여버리겠어. 허! 한치의 오차도 없는 저격. 뚜루루 뚜루루루루. 잘 숨었나? 3초 만에 죽여주지. 어딨어? 발자국. 혹시나 아니란 친구가. 아이 새끼. <laughs> 심리전 오지네. 저기 있다. 야, 이 새끼. 나 떨어졌어 근데. 아, 어떡해. 두 마리 남았는데? 뭐 이번 판은 어쩔 수 없었다. 하나 남았다. 어딨어?
이 새끼!
술래하는 걸 보니 멀럭은 운이 없어서 진 게 아니라 실력이 없어서 졌다.
아니야. 운빨 게임이야 이거. 운빨 게임, 운빨 게임. 3대2로 아쉬운 패배였다. <clears throat> 아쉬운 패배였네. 한 끗 차이. 불고기 묘한 여관. 씨발, 진짜 개 같은 게임 이거.
멀럭은 술래잡기 유즈맵에서 4초 만에 탈락이라는 경이적인 기록을 가지고 있다.
아니 솔직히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. 너무하잖아요. 어떻게든 최대한 구석으로라도 가자. 이건 내 칠 수밖에 없음 이거 솔직히. 너무 커가지고. <laughs> 씨발. 솔직히 아 이거 칠 수밖에 없으면 너무 커가지고. 그럴싸하긴 함. 당연히 말이 되죠. 당연히 말이 되죠. 당연히 말이 되죠. 당연히 말이 되죠. 괜찮아, 할 수 있어 우린. 나보다 먼저 죽은 사람인데 나 내 탓 아님 일단. <laughs> 한 명 죽었기 때문에 내 탓 아님. 먼저 걸린 사람이 뭐하냐.
너무 빨리 죽어. 그치? 귀찮아서 안 온 거임. <laughs> 여기까지 오기 귀찮아서. 아! 좆됐다. 아무도 없으면 됨. 좋았어. 뭐야? 야, 이거 이벤트 이상한데? 개이득인데? 느려! 허! 호! 어! 아! Run for your life! <laughs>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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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씨발! 아. 아니야. 이게 실력이다. 아. 아. 아, 영혼의 컨트롤이었다.
엄청난 컨트롤이었다 이 말이야. 야, 아까 뒤진 놈들 알지? 두 명씩 잡아라.
홈돌에서 힘을 다 쏟아버린 멀럭킹은 이어지는 술래에서 결국.
아따. 제가 어렸을 때 그래도 얼음땡 좀 했습니다. 아래는 내가 책임진다. 냄새가 나요, 냄새가. 없네. 유형을 변경했다고? 안 어울리는 게 하나 있을 확률이 높은데 이거다. <laughs> 좋아. 어딨지? 뭐야 이거? 어? 이상하다. 바뀌었는데 왜 원래? 야! 1분밖에 안 남았어! 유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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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형. 저기 있다, 저기, 야, 저기, 저기, 저기. 저 새끼, 저 새끼, 저 새끼.
뒤! 뒤! 야, 뒤! 올빼미! 오케이, 죽였어. 뭐 남았지? 못 봤어. 촛대랑 양초 잡았는데 방금? 아, 어디 숨어있어 이거? 근데 우리가 이기긴 했을 것 같은데? 내가 캐리했다. 2라운드 내가 캐리함. 2kill에 마지막까지 시간 끌기. 그야말로 캐리했다. 3대1이죠? 캐리. 신흥 집회실. 안돼, 토토하면 안돼. 그러면은 안 좋은 생각 온단 말이야. 그 승리의 달콤함을 위해서 안 좋은 생각이 오는 거를 차단한다.
왜 벌써 뒤졌어? 아니 순식간에 죽어. 즐거운 폐기. 애들 왜 다 삭제됨? 아니 2분 남았는데 다 죽었냐고 왜. 조졌다. 어? 뭐야? 바뀐 거야 이거? <laughs> 바뀐 거네? <laughs> 초에서 초로 바뀜. 아 씨발! 아! <laughs> 아니 바로 앞에서 뭐냐고 이거. <laughs> 말이 되냐고 씨발. 아, 진짜 개어이없다. 존망 게임이야 이거 진짜.
뚜두뚜뚜. Interesting. 뭐야 저거, 뭐야 저거, 뭐야 저거. 야 뭐야! 느려져 씨발! 아이 빙신 같은 이벤트 뭐야 이거! 아 시간 엄청 끌렸네. 나무. 이 새끼들 딱 걸렸어. 어이 비교는 나한테 통하지 않아. 너무 느려. 이상하다. 나무 두 개 아니었나? 다른 곳에 나무가 있나? 정원이 하나 더 있나? 여기도 하나 더 있네. 야 뭐야!
좋았어! 잘했다. 이거 살아남은 시간 때문에. 근데 우리 너무 빨리 죽어가지고 질 것 같은데? <laughs> 씨야 진짜 형편없는 놈들 진짜.
와, 샌즈.
리춘이 빌런님 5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